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런던 올림픽에서 우리의 김재범 선수가 금메달 한 개를 추가하면서 우리가 지금 금메달 3개로 세계 4위가 됐죠. 런던 올림픽에서 좋은 소식이 나오듯이 국내나 전 세계에서 증시에서도 좋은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8월의 첫날입니다. 8월 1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부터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부양 기대감에 1880선을 탈환하는 모습입니다. 갑자기 지수 관련주들이 급등하면서 여러분 놀라셨죠? 31일 코스피가 전날보다 38.20포인트 상승하면서 1881.99를 기록을 했습니다. 외국인은 6,062억, 기관은 5,076억 매수를 보이면서 아주 그냥 지수 관련주를 급등시키는 모습이었고요. 개인은 1조 960억 순매도를 보이면서 그동안 조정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입니다. 프로그램은 7,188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섬유의복이 0.3%, 전기가스가 0.3%의 조정을 보인 외에 전업종이 모두 지수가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은행이 4.06%, 건설이 2.8, 증권이 2.7 등 상승을 확대하는 모습이었고요. 자동차 포함된 운송장비가 2.58%, IT 관련 전기전자가 2.5%를 보이면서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등에서도 조선주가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STX 해양이 그룹 재무구조 개선 움직임의 실적 기대에 따라서 12.29% 급등을 보였고요. 현대중공업이 6.6%, 대우조선해양이 6.61%, 삼성중공업도 5.53% 등 5% 이상의 급등을 보였습니다. 현대차와 포스코, 기아차, LG화학도 1 내지 2% 상승을 보였고요. 금융 관련주들이죠. 우리는 별로 안 보고 있는데 그동안 뭐 낙폭이 너무 세게 떨어져서 그거에 대한 반등을 보이며 외환은행이 8%, 대한생명이 4%, 대우증권 3.9%, 우리은행 3.7% 등 반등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7개 상한가를 포함해서 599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을 포함해서 256개 종목이 조정을, 77개 종목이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정책 기대감에 4일 연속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 전 거래 대비 2.15포인트 약 강보합세를 나타내면서 467.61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83억, 외국인이 93억 매수를 보였고요. 기관만 186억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비차익 거래 중심으로 36억 매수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대부분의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일반 전기전자가 2.212% 상승을 보였고요. IT 하드웨어, 반도체, 제약, 비금속도 1%대 상승을 보였습니다. 통신 장비와 음식료, 담배, 금속, 운송 장비, 부품과 기타 제조, 유통이 소폭 상승을 보였고요. 반면 종이 목재, 출판, 매체 목재, 의료, 정밀기기, 운송과 디지털 콘텐츠, 통신 서비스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이 상승하는 종목이 많았습니다. 시가총액 1위에서 3위까지인 셀트리온, 다음, 서울반도체가 모두 상승을 했고요. 젬백스도 6.05% 급등을 보였습니다. 파라다이스, 동서, 포스코 ICT, CJ ENM 등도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그 상승하는 장에서도 SK브로드밴드와 SM이 2%대 조정을 보였고, 안랩, CJ오쇼핑, 위메이 등도 1%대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7개를 포함해서 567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를 포함해서 253개 종목이 조정을, 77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 증시입니다. 관망을 보이면서 약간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8월 1일 오늘 저녁에 끝나는 미국의 FOMC, 8월 2일 유럽중앙은행 정책 결정을 앞두고 투자자들이 관전하는 모습입니다. 다우지수가 64.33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13,008.68을, S&P 500이 5.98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1379.31을, 나스닥이 6.32포인트 조정을 하면서 2939.51을 기록을 했습니다. S&P 500 지수 중에서 텔레콤과 기술업종 등이 상승을, 재량적 소비업종과 에너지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종목이 있었는데요. 애플이 리서치 회사죠. 스탠퍼드 번스타인 주식을 분할 고려를 발표함에 따라서 2.64% 급등을 보이며 이날 610.76달러로 드디어 600달러 이상 또 마감을 했는데요. 애플이 주식 분할한 후에 다우지수에 아마 편입될 거라는 예상을 보이면서 이렇게 급등을 보였습니다. UBS가 여러분 뭐 잘 아시는 페이스북 상장 첫날 나스닥 시장에서 주문 체결 이상으로 인해서 3억 5천만 달러 이상의 피해를 봤는데요. 나스닥 시장 모기업인 나스닥 OMX 그룹에 이에 대한 책임을 져라 그러면서 비난을 했는데, 이로 인해서 UBS가 5% 넘는 급락을, 나스닥 OMX 그룹도 1.9% 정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제약사죠. 화이저가 2분기 매출액이 151억 달러를 보이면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에 1.39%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건강보험사죠. 휴메나가 메디케어 환자 관련한 비용이 좀 있을 거란 전망과 함께 실적 전망치가 하향을 보이면서 12% 정도 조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UBS가 US 스틸이 2분기 실적 예상치를 상회를 보이면서 9%가 넘는 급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미국 증시에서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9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 중질유가 전날보다 1.72달러 배럴 조정을 하면서 배럴당 88.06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런던 IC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가 1.28달러 조정을 보이면서 배럴당 104.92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8월분 금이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전날보다 9.2달러 조정을 보이면서 온스당 1610.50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 증시입니다. 부양책을 관망하면서 조정을 하는 모습입니다. 연방준비제도의 공개시장, 그죠? 결과를 관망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범유럽 지수인 스탁스 유럽 600 지수가 전일 대비 0.8% 조정을 보이면서 261.75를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푸티백 지수가 전날보다 58.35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5635.28을 기록을 했는데요. 브리티시 페트롤리움이 자산 상각에 따른 손실을 기록을 하면서 4.3% 조정을 보였고요. SAB 밀러가 1.04%, 디아지오가 1.4% 조정을 보이면서 소비자 상품 관련 주들이 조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의 닥스 30 지수는 전날보다 1.8포인트 조정을 보이면서 6,772.26을 기록을 했는데요. 자동차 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다른 유럽 시장에 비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폭스바겐이 1.02%, 다임러가 1.5%, BMW가 0.56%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도이체방크도 실적 발표 후에 0.12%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프랑스의 야크사공지수도 전날보다 29.05포인트 조정을 하면서 3291.66을 기록을 했는데요. 로레일이 1.2%, 다농이 1.34%를 조정을 하면서 소비자 상품주가 조정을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BNP 파리바도 3.2% 조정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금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모기지 은행협회가 주간 모기지 신청 건수 발표 예정이고요. 7월 ADP 고용보고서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6월 건설업 지출과 7월 ISM 제조업, PMI 지수, 에너지 정보청에서 석유 재고 발표 예정이 있고요. FOMC에서 기준금리 결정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7월 국내 자동차 판매 발표 예정 있습니다. 일본은 6월 철강 수출입 통계와 7월 자동차 판매 발표 예정이 있고요. 중국은 제조업 PMI, HSBC 제조업 PMI 최종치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EU에서는 7월 제조업 PMI 발표가 있고요. 영국에서 7월 영란은행이 협의통화와 7월 CIPS 제조업 PMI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7월 제조업 PMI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코스닥의 금성테크가 유상증자 43만 주 예정되어 있습니다. 코스닥의 IDS가 국내 BW 행사 42만 주 예정되어 있고요. 코스닥의 에임하이 글로벌이 41만 주 국내 CB 행사가 있습니다. 넥솔론이 유상증자 권리락과 함께 실권주 청약이 있고요. 옵테론도 유상증자 권리락 예정되어 있습니다. SK텔레시스, 한네트, KGP, 카페베네가 주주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여러분 잘 아시는 88TV죠. 예, 매번 작년 10월 이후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8월 첫째 주 첫날이죠. 오늘도 어김없이 오전 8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잘 참석하셔서 상한가 급등 랠리가 시작은 하고 있는데요. 좋은 랠리 잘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8월 첫째 날 주식 시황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